십칠 장 이 절을 보니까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땅의 임금들이라 했습니다. 땅의 임금들이 음녀로 더불어 여러분 음녀와 음행하였대요. 근데 이것이 구약시대도 있었습니다. 구약시대에도, 신약시대에도 있었어요, 여러분. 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 하면서 뭘 배웠습니까? 그들은 여러분 배급받아 먹고 하루 종일 아침에 나가서 광야로 돌아다니면서 짚 거두고 진흙 거두고 이런 걸 거둬가지고 여러분 어? 왔습니다. 그런데 그걸 갖다가 자기에게 할당된 양을 벽돌을 찍어야만 여러분 그 음식을 배급받고 배급받은 고기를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를 거쳐서 다 죽어버리고 이 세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어라, 환경이 전혀 다른 겁니다. 자기들은 양 몇 마리 가지고 염소 몇 마리 가지고 온 광야를 헤집고 다니면서 여러분 꼴을 찾아다니고 잔잔한 물가를 찾아다니고 정말 먼지를 다 뒤집어 씌우고 그러고 다녔는데 어라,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어야 어야 하고 소 한두 마리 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가을에 그냥 풍성하게 여러분 밀을 수확하네요, 보리를. 어, 우리도 이거 해야 되겠다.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민인 것을 망각을 하고 그들은 와서 농사를 이제 지으려고 준비를 해요. 근데 여기서 important problem, 굉장히 중요한 문제에 걸리게 되죠. 뭐냐? 농사를 지으려면은 농경의 신에게 제사를 지내고 해야 돼요. 바알과 아세라에게 제사를 지내야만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제사가 뭐냐? 제단을 만들어 놓고 바알과 아세라가 음행하는 것을 그대로 이 제사장들이 음란을 펼치는 겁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도 그것을 보고 그대로 본받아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하, 먹고 입고 마시는 것 때문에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들여놓은 그 축복을 그냥 포기하는 겁니다. 그래요. 오늘 본문의 땅의 임금들이 음녀로 더불어 음행하였습니다. 이것은 말세의 종교체제가 세계 열왕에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뜻하는 것인데, 종교가 정치적 영향을 가졌다는 것은 타락을 의미하는 겁니다. 요즘도 한국교회 보게 되면은 몇몇 목사들이 정치에 가담해가지고 정치적인 발언을 하고 정치인들과 합하고, 여러분 그거 잘못된 겁니다. 종교와 정치는 분리입니다. 정치는 종교에 가담해서는 안 되고 개입해서는, 종교도 정치에 개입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정치 권력자들과 타협한 종교이 치고 부패하지 않은 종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없어요. 중세 교회들이 정치 권력한 막강한 힘을 과시하여 왕들을 폐위시키기도 하고 그들을 마음대로 부리기도 했지만 중세시대에 결국 부패한 종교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적그리스도 치하의 모든 정치 지도자들은 이 타락한 종교 음녀와 적당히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음녀가 적그리스도의 왕관을 씌워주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뿐만이겠습니까? 지난번 코로나가 왔을 때 정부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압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때 저는 이 타락한 세상적인 이 교회와 세상적이지 않은 진실된 교회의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삼백만짜리 행정명령 딱지를 붙여도 예배 드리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린대요. 온라인으로. 온라인 예배라는 것은 결론적으로 무교회주의자거든요, 여러분. 무교자, 무교, 무교, 무교회주의자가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습니까, 여러분? 무교회주의를 통해서 여러분 자유주의가 들어왔다는 영향을 끼쳤다는 걸 알아야 돼요. 아무튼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음녀는 십삼 장에서 땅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새끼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하며 짐승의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여러분 짐승을 경배하라고 강요를 하는데, 그는 용으로 받은 권세를, 받은 권세를 가지고 온 세상에 큰 이적을 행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짐승인 적그리스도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고 명령하고 짐승의 우상에게 그가 생기기도 주고 생기도 주고 짐승의 우상이 말도 하게 하면서 짐승의 우상에 경배하지 않는 자는 다 멸시든 죽이하였다라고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 음녀는 짐승의 우상화 작업의 선봉장으로서 짐승인 적그리스도를 신으로 추앙하는 정치 시녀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계 열왕은 이 음녀 앞에서 벌벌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녀의 눈밖에 나는 것은 다 곧 죽음을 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땅의 임금들이 음녀의, 음녀의 음모와 계획에 동조하고 음녀의 정치 이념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바로 여러분 배도이고 음행입니다. 배교자죠. 그래서 땅의 임금들이 그리스도, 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다고 외치는 겁니다. 음녀가 기독교인을 박해하고 죽이고자 할 때 음녀의 사악한 계획을 실천하는 것은 여러분 바로 땅의 왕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타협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됩니다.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팔 장에서 생명책에 등록되지 못한 자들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말세교회는 이름만 교회이지 이미 배도한 음녀인 음녀. 지금도 말만 교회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 음녀짓을 하는 여러분 잘못된 사이비, 이단, 기독교 유사종교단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종교 지도자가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정치적 영향을 내세, 영웅을 자기가 영웅인 것처럼 내세우며 그를 신적인 존재로 만들고자 할 때 우매한 백성들은 이 음녀에게 미혹되어 분별력을 잃고 음녀가 하자는 대로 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 종교 지도자들은 여러분 명심해야 될 겁니다, 여러분. 과거에도 이세벨이 우상을 끌어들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타락시켰습니다. 성경은 이것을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라고 하였습니다. 유다왕 므낫세가 온 나라에 우상을 세웠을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여러분 알아야만 됩니다. 다시금 십칠 장 삼 절입니다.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땅에 거한 자들이 음행의 포도주에 취한 것을 보았을 때 성령은 곧 요한을 데리고 광야로 갔습니다. 요한은 네 번 성령에 감동되었고 성령에 의해서 옮겨졌죠. 요한이 광야로 옮겨진 것은 음녀에 대한 심판을 관망하기 위함입니다. 묵시록의 모든 환상적 경험은 영적인 황홀경을 나타냅니다. 이것은 신체적으로 이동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음녀가 화려하고 사치스럽게 치장한 것과는 대조적으로 광야는 황폐한 곳입니다. 허영과 사치에 파묻히는 음녀의 실상을 보여주기 위해 성령께서 요한을 광야로 데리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십이 장에서처럼 하나님의 보호와 양육을 위한 곳이 아니라 심판의 환상을 위한 적절한 배경이 된다는 겁니다. 광야는 종종 특별한 환상적 경험을 위한 장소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에서 또 집회를 나가서 어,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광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장소다라고 제가 어, 누누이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이사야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환상을 보았을 때도 광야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일 장 나오죠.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고난받은 장소요, 예수님이 시험받은 곳입니다. 그리고 신약성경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할 때 여러분 광야로 나가서 세례 요한에서 광야에 의해서 광야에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래요. 성경에서 주로 광야는 인생을 시련하는 장소, 연단하는 장소로 상징되었는데 여기서는 심판의 장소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범죄하여 광야에서 멸망을 당했죠. 음녀를 광야로 끌어냄으로써 그의 적나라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이 보니까 요한이 보니 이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다고 합니다. 이 짐승은 십삼 장 일 절에 나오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과 동일합니다. 음녀가 짐승을 올라탔다는 것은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와의 불가분의 관계를 뜻하는 겁니다. 음녀는 짐승을 타고 다니면서 못된 짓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짐승을 빙자하여 모든 일을 수행한다는 의미이죠. 짐승이 붉은 빛으로 보인 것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만 붉은 빛은 적그리스도의 폭력 정치를 상징한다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순교자의 피를 상징한다는 학자도 있습니다. 붉은 용처럼 짐승의 무서운 모습을 뜻한다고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용이 붉은색을 띠고 있고 짐승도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어쨌든 짐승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성도들의 피를 많이 흘리게 되고 이 땅이 피로 물듭니다. 죄악으로 물든다는 표현을 쓰는데 붉은색은 피나 죄, 나쁜 사상을 뜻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악한 적그리스도가 붉은빛 짐승으로 묘사된 것은 당연하다고 하겠습니다. 참람된 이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 짐승의 몸에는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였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 짐승이 바다에서 올라왔을 때는 참람된 이름이 머리에만 있었는데 십삼 장 일 절에 여기에서 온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있다는 것은 음녀가 타고 조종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하나님을 훼방하는 정도가 예전보다 훨씬 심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옛날 로마 황제들이 신을 뜻하는 데이오스, 구세주를 뜻하는 소테르를 또 주를 뜻하는 큐리오스를 명칭을 써서 하나님을 훼방했듯이 적그리스도 역시 하나님을 훼방하고 모독하는 참람된 이름을 많이 갖게 될 것입니다. 이 짐승이 참람된 이름들은 자기를 신격화하는데 주로 여러분 음, 사용되는 것이죠. 다시금 십칠 장 사 절입니다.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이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이 음녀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그 속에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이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였다라고 합니다.
자주빛과 붉은빛, 이 자주빛과 붉은빛은 고대 로마의 사치와 호화스러움을 나타냅니다. 이 여자는 여왕처럼 군림하면서 사치와 호화스러움이 극에 달할 정도로 꾸미고 치장할 것으로 나타냅니다. 종교가 타락하면 여러분 돈을 추구하게 됩니다. 중세교회도 너무 물질을 밝히다가 종교개혁이란 방망이에 얻어맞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호화스럽고 사치스럽게 치장하려면 돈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 자주빛은 구약에서 왕복에 사용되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지금 현세도 그렇습니다. 하나같이 여러분 아방궁을 꾸미고 화려한데 사치하는데 돈을 쓰는 그런 이단 사이비 교주들 보십시오. 여러분, 성도들은 먹지 못하고 세상 천지에 여러분 행정복지센터에 가가지고 수급자들이 타는 그걸 받아가지고 저는 그 돈 가지고 황후 같은 옷을 만들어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짜리 옷을 만들어서 꾸며 입고 가마를 타고 돌아다니고 아방궁을 꾸며놓고 성도들은 떡을 만들어서 팔러 다니고 떡 판 돈 가져와서 다 교주한테 갖다 바치고 똑같은 게 똑같은 거죠, 여러분. 그래요. 또 음녀는 금과 보석과 진주를 꾸몄다고 했습니다. 금은 보석으로 화려하게 치장한 것은 그녀의 사치와 쾌락의 정도를 나타냅니다. 완전한 세속화된 종교가 사치와 향락에 빠진다는 것은 부의 극치를 누린 다음에 몰락하는 문명의 최후를 연상케 합니다. 야고보는 멸망의 날이 다가올 때 부를 추구하는 위험성에 대하여 경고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음녀는 손에 금잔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녀가 금과 보석과 진주를 치장한 것처럼 음녀의 잔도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금잔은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는 데 사용되는 술잔이죠. 유혹하고 부추기고 만국을 미혹하고 타락하는데 이 금잔이 여러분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금 오 절입니다. 십칠 장 오 절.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이 어미라 하였더라. 계시록에는 이마에 인 또는 이름으로 표시되는 것들이 일곱 번, 일곱 번 나옵니다. 일곱 번. 로마의 창녀들은 자기 이름을 새긴 머리띠를 머리에 두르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말세의 이 음녀도 이마에 그녀의 이름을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음녀 이마에 기록된 이름은 비밀이라고 합니다. 본문에서. 큰 바벨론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이 어미였다고 합니다. 비밀이 이름이, 비밀이 이름의 한 부분인지 아니면 바벨론의 상징적 특성을 언급하는지 확실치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도들을 죽이는 것이 로마 제국이라고 생각했지만 이 당시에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받을 당시에 실제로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이는 것은 로마 제국이 아니라 말세에 타락한 종교 조직입니다. 여러분.
이 음녀라는 종교 조직은 이름에서부터 거의 정체를 숨길 정도로 신비스럽고 비밀스러운 존재입니다. 음녀라는 이름은 또 음녀라는 이름으로 그녀가 변질된 종교 조직이라는 것을 잘 모르도록 여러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새 영어 성경 있죠. 엔이비 성경 버전. 이 새 영어 버전에는, 엔이비 버전에는 그 여자의 이마에 은밀한 뜻을 가진 이름이 기록되었다 이렇게 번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음녀가 많은 비밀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비밀이란 이름이 은유적으로 여러분 붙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말세, 말세의 사탄 조직이 비밀이란 이름하에 등장할 것을 성경으로 지금 우리는 여러분 계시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금 우리가 아, 본문을 보게 되면 십칠 장 육 절입니다. 또 내가 보매 이 여자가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이 피에 취한지라 내가 그 여자를 보고 기이히 여기고 크게 기이히 여기니. 음녀는 성도들의 피와 예수의 증인들을 피에 취하였다고 합니다. 성도들은 말세에 믿는 자들이며 예수의 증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자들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의 증인들은 대환난 시대 성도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한 겁니다. 음녀가 성도들이 피에 취했다는 것은 이스라엘을 학대한 자들이 새수의 취향같이 자기 피에 취하게 하리라는 이사야의 예언을 우리는 연상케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이십육 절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음녀는 멸망한 자들에게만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그의 사악한 계획이 전혀 먹혀들지 않습니다. 그러자 죄 없는 성도들을 무참하게 죽이는 것이죠. 과거의 부패하고 타락한 종교가 참믿음을 고백하는 신실한 종들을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여러분? 중세시대 때 여러분 얼마나 그랬습니까, 여러분? 우리 개신교 프로테스탄트들이 여러분 왜 여러분 영국에서 메이플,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여러분 미국으로 건너왔습니까? 많은 종교를 핍박하고 많은 사람들 옥에 가두고 많은 사람을 죽이니까 진정한 참 자유의 종교를 누리기 위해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건너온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요. 그런 반면에 그 나라에 있으면서 천주교를 받아들이고 기독교를, 우리 프로테스탄트 개신교를 배도하고 믿는 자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물론 배도한 교회는 진실한 성도들을 죽이는데 언제나 앞장서 왔습니다. 말세의 배도교회인 이 음녀도 환난시대 성도들을 무수히 죽이고 그, 그 피해, 그 죽인 피해 취하게 될 것은 맞는 말입니다. 그래요, 여러분. 칠 장에서 환난시대에 순교한 성도들이 수가 헤아려 없이 많았다는 것을 이 음녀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원래 여러분 증인이라는 말은 증인. 원래 증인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마르투스라고 합니다. 마르투스. 이 말투스라고 하는데 이 말투스라는 말은 순교자를 뜻합니다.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은 죽음을 각오해야 한다는 뜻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말투스입니다. 순교할 각오 가지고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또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더구나 환난 시대에 예수 믿는 믿음을 고집할 때 그것은 바로 죽음을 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증인들이 믿음은 짐승이 표를 받지 않겠다는 것이며 짐승이 우상에 경배하지, 경배하지 않겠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래요. 우리는 요한이 그것을 보면서 기이히 여겼다라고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요한은 그 여자를 보고 기이히 여기고 또 크게 기이히 여겼다, 여겼다고 했습니다. 음녀를 보도록 광야에, 광야로 이끌려 나왔을 때는 음녀가 받을 심판을 기대했지만 오히려 그 여자는 화려하게 치장하고 나와서 성도들이 피에 취한 모습을, 모습을 하며 승리한 자처럼 보이는 것이 사도 요한은 이해도 안 가고 신기하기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요, 여러분. 음녀도 짐승의 비밀인 것은 마찬가지인데 짐승이 그 여인을 태우고 있다는 것이 또 다른 비밀로 여겨졌습니다. 음녀와 짐승의 관계가 신기한 듯 아마 사도 요한은 바라보았을 겁니다. 막강한 권세를 가진 짐승이 어쩔 수 없이 음녀를 태우고 있는 데는 알 수 없는 비밀이 있을 것이라고 여겨졌기에 요한은 기이히 여기고 또 크게, 크게 기이히 여겼다는 겁니다. 다시금 십칠 장 칠 절을 봅니다. 천사가 가로되 왜 기이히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요한이 짐승을 탄 음녀를 보고 신기하게 여기자 천사는 왜 기이히 여기느냐? 왜 신기하게 여기느냐? 내가 여자와 그의 탄 바 일곱 머리와 열 뿔 가진 짐승의 비밀을 네게 이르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자가 짐승을 타고 있기 때문에 여자와 짐승의 비밀은 사실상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다시 팔 절에 보니까 내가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 멸망으로 들어갈 자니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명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을 보고 기이히 여기리라. 요한이 본 짐승은 전에 있었다가 시방은 없지만 장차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와서 멸망으로 들어갈 자라고 천사는 설명을 해줍니다. 이 묘사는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에 대한 의도적으로 여러분 이 대조를 하는 말이죠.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는 짐승은 무엇을 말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주석가마다 해석이 구구해서 혼란스럽게까지 합니다. 가장 일반적 해석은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칼에 상하였다가 사는 짐승을 뜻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짐승은 역사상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숭배를 조장한 모든 사단적 세상 권력을 가리키고 적그리스도 모형으로 등장한 역사의 폭군 로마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고 다니엘 칠 장의 넷째 짐승을 가리킨다고 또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만 알면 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를 괴롭히는 정부는 적그리스도 시대의 짐승 정부임을 알 수 있고, 적그리스도는 넷째 나라 로마에서 파생된 여러분 작은 뿔입니다. 옛 로마의 영광은 사라졌지만 이 짐승은 다시 나타날 것입니다. 지금 요한이 환상을 보고 있는 이 시대는 그가 계시록을 기록할 당시 일 세기가 아니라 먼 훗날의 환난 시기임을 감안할 때 이 해석이 저는 가능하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합니다. 멸망으로 들어갈 자. 그러나 원래, 원래, 그는 원래부터 망하도록 운명 지어진 멸망의 아들입니다. 이 적그리스도나 사단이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재림하실 때는 그는 산채로 붙들려 유황불에 던져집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무저갱에서 올라왔습니다. 무저갱에서 올라온 그가 다시 멸망으로 돌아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환난 시대에 땅에 거하는 자들로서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명명, 명명되지 못한 자들이 이전에 있었다가 시방 없으나 장차 나올 짐승으로 보고 기이 여겼습니다. 요한의 시대에 보면 이 짐승이 장차 나올 짐승이지만 대환난 시대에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이미 역사 무대에 등장한 실존 인물인 겁니다. 창세 이후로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초능력을 가진 적그리스도가 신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의 정체를 모르기 때문에 인류를 위기에서 구해낼 구세주 같은 존재로 여겨지고 추종하고 여러분 믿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람이 물에 빠지면 지푸라기도 잡으려고 하는 그 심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요.